이게 딸기 몽쉘 케이크. 이런 거 먹어는 봤어? 처음 보죠? 이런 거 다 처음 보시죠? 이런 거. 에이? 맨날 나한테, 맨날 나 원시인 취급하고 자연인 취급하고 나 완전 촌뜨기라고 놀리더니 이런 처음 보죠? 이런 거. 어? 봤어? 못 봤잖아. 몽쉘 딸기 맛이 있는지도 몰랐죠? 아니 왜 부셔져 있어? 뭐야? 아니 뭐야? 아씨. 야, 맛없는데? 야, 개맛없는데? 아씨. 야, 나 이거 한 박스 샀는데? 좆됐다. 야, 개맛없는데? 이거 좋아하시는 분들 있어요? 맛있다고? 야, 나 이거 몇 개 입이야? 12봉 입인데 이게 지금 8개 있거든요? 그럼 8, 2, 16, 96개? 좆됐다. <laughs> 좆됐다. 야, 이거 개맛없어. 야, 솔직히 아까 내가 아는 척했지. 나도 딸기맛 이거 처음 봐가지고 어? 신기한데? 이러고 산 건데. 아씨. 야, 개맛없어. 역시 딸기하고 초코를 섞으면 안 돼. 아, 개맛없네 진짜로. 씨. 안에 딸기잼도 들어있다 근데. <laughs> 맛없다면서 왜 탈탈 털어먹냐고? 아깝잖아. 아, 근데 진짜로 맛없어. 아, 나 큰일 났다. 어쨌든 먹방 개망 끝. 바이바이.